아, 집 가고 싶다.
야, 씨, 벌 들어왔다! 야, 씨, 누가 잡아봐! 아, 존나 커!
드디어 왔구나. 정말이야.
이건 정말이야!
아, 꼬미 네가 잡든가 그냥. 너 말벌한테 인질 제물로 싸그리 바쳐버릴 거야. 나한테 맡기라고 짜시야. 내가 반드시 이 반의 평화를 되찾고 말 거라고.
야, 씨, 잡았다! 안 돼, 용사야!
제길 그 충이야 당했어. 비상사태 화력점 블러박스. 이런 젠장. 대공방어 준비해.
공습경보! 공습경보 발령! 신속개 하나 발령!
어허, 이것들이 자리에 앉아.
이봐 거기 깜짝마네.
이봐 거기 깜짝 말해.
이런 제길 선생님이 인질로 잡혔다!
경찰령 좀 동원해버려. 무기를 버리고 투항해라. 너희들은 완전히 포위됐다. 이 꿀벌만도 못한 인간들. 주여상님 엉덩이나 핥아버리라고.
아니, 빠가사리야!
경찰을 부르라니까 해충팀을 왜 불렀어? 어쩔 수 없잖아. 곤충인데 뭐 어쩌라고. 개새끼.
아, 왜 때려!
제길의 이판사판이다. 깜짝 말이야. 이 악당들아. 아, 그쪽 저 새끼 또 뭔 지랄 하려고. 야, 김구충 왕따오지. 즈. Oh my god, 그충이를 죽였어. 역시 그 층은 천재놈이야. 절에서 깝치면 안 돼. 너 그거 스톡홀름 증후군이야. 아, 고민고민 돈가스. 만약 반역하는 자들에겐 이시오포트로 조특 엘리자베스 맹동 맹동 이십사 시 광선총으로 혁명적 최강 병신으로 만들어버리겠다. 죄송하지만 근데 맹독을 맞으면 대... 어, 티엠아이는 삼가다. 이 무기를 버릴 땐 정식 명칭을 불러.
너도 티엠아이야! 닥쳐! 이럴 수가 선생님! 제길 감히 선생님을! 아니 너희들은 언제 불렀어? 진짜 선생님 안돼! 이런 김구충만도 못한 놈들아! 아 왜 때려?
아, 씨발 존나 웃겨.
아 병신 새끼! 이 자식들 선생님 불러줘!
정 이름으로 널 용서받겠다. 세일러문 도와줘.
세일러문이 아니라 코난을 불러야지! 문 크리스탈 파워!
지금은 그냥 지랄한다 정말. 이런 씨 강적이다. 야, 어떡해. 야, 일단 기다려봐. 일단 특공대가 오기 전까지.
야 발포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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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발사!
감히
감히 나를! 감히 이 몸을 건드리다니 용서하지 않겠어!
아, 아니 우리 최첨단 기술이.
이런 젠장 말년에 고무탄이 안 먹겠다.
아니 개새끼 그 소금 써! 아니 그냥 소금 써 소금!
너도 뒤져 이 개새끼.
아!
아, 형님 죄송합니다.
아 니그들 일 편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어. 아 답답하게 좀 하지 마.
아,
하늘 높이 꿈을 잡아 멀리 멀리
달려가 우린 멈추지 않아. 적을 향해 돌진해 힘을 모아 외쳐봐. 절대 포기할 수 없어. 함께 싸워나가자. 우린 영웅의 후예, 빛나는 우리의 길. 절대로 두렵지 않아. 함께라면 우리는 강해. 우리는 강해. 우리는 강해.